가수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본인의 목소리를 통해 멋진 음악을 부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아이돌을 비롯한 대중가요를 부르는 가수들은 단순히 노래라기보다 무대 위에서 팬들에게 보여주는 퍼포먼스와 외모, 스타일, 그 외 다양한 부수적인 요인들로 평가하기도 하죠. 여기 대한민국의 대표 기획사 SM 소속의 아티스트들의 고민을 들어봅시다. 에스엠을 대표하는 아시아의 별 보아, 한국과 일본에서 최정상의 인기를 얻은 보아에게도 고민이 있을까요? 한 리얼 예능에서 보아는 SM 소속 가수들과의 고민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언젠가부터 아티스틱하고 어려운 것만 찾고 있다고 말한 보아는 데뷔 초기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대중적인 것에만 치중되다 보니 본인 스스로도 결말을 알고 있는 책을 보는 것과 같은 마음이라 가수 활동에 대한 스스로의 고뇌에 빠져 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최근 내는 곡들마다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자연스레 큰 인기를 얻고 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노래와 춤, 그 모든 게 기억에 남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러한 보아의 발언에 SM 소속 가수들은 모두 공감하기 시작했고, 사실 이러한 문제는 현존하는 아이돌 그룹과 대중가요를 부르는 대다수 가수들이 공감할 만한 이슈였습니다. 가수라는 것은 결국 연예인이라는 큰 틀 안에서 활동하게 되는데, 이 연예인이라는 타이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대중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하죠. 즉, 본인 스스로가 하고자 하는 방향과 컬러가 있더라도 이것이 대중이 원치 않는 것이라면 연예인으로서 지속 가능한 활동이 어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중적인 것과 예술적인 것 사이의 타협, 현재 SM 소속 가수들은 딜레마에 빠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매 앨범마다 최선을 다하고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하지만 지나고 보면 스스로도 내 음악을 안 듣게 될 것 같다라는 가수들. 본인이 부른 노래가 발매된 그 순간 사랑받는 것을 넘어 오랜 시간을 불려지고 기억되길 원하는 것이죠. 즉, 외모와 화려한 퍼포먼스를 통한 팬들의 사랑도 중요하지만 가수로서 내가 부른 노래가 사랑받고 싶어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고민과 고뇌 끝에 기억될 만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날들이 오기를 응원합니다.